문제 1회 13번 서술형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사각형 ABCD가 있고요. 주어진 두 대각선을 그어서 각의 크기들이 여러 개 나와 있습니다. 이때 각 X와 각 Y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 막무가내로 구하시면은 답이 안 나오죠. 가만히 보면 우리가 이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특징을 배웠으니까, 그런데 여기 가만히 보면 우리가 어떤 원이 있다라고 한번 이렇게 가정을 해봅시다. 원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접근하면 좀 더 수월해질 것 같아요. 어쨌든 스토리를 지금 짜고 있는 거니까 가만히 보게 되면 이 사각형 ABCD가 원에 내접하는 이유는 가만히 보면 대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면 되는데 이거 알 길이 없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뭐가 있냐면 원주각을 봐야 되는데 원주각이 뭐가 있냐면 요 호 AB에 대한 원주각과 요 원주각이 같잖아요. 그렇죠? 자, 그러니까 뭐 각 누구? 각 ADB하고 각 누구? ACB 이므로 호 AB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. 요거 에서라고 할게요. 다툼으로 4점 A, B, C, D는 한 원 위에 있다. 즉 사각형 ABCD는 사각형 ABCD는 뭐? 한 원에 내접한다. 자, 이게 이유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내접한다라는 것이 이제 결론이 져졌으니까 각 X와 각 Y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럼 각 X의 크기는 자, 이러한 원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문제를 봐야 됩니다. 이때 뭐 호 BC에 대한 원주각으로 같죠. 이 각과 이 각이 원주각이니까. 그렇죠? 자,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? 사각형 ABCD가 1에 의해서 사각형 ABCD가 한 원에 내접함으로 하므로 각 X는 누구랑 같아요? 호 BC에 대한 BDC 원주각 각 BDC하고 같아서 몇 도? 70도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Y는 누구? 각 Y는 어떻게 구해야 되죠? 각 Y는 누구랑 같아야 됩니까? ADC의 크기하고 같아야 되겠죠? 그렇죠? 왜냐하면 요 각과 ABC하고 ADC의 각의 크기 합이 180도니까 누구? 각 Y는 누구? ADC의 크기하고 같아야 돼요. ADC의 크기하고 같아서 몇 도? 100도가 되겠죠. 즉, 각 X 더하기 각 Y는 170도가 되겠네요. 따라서 170도 이와 같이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